2023년 1월 3일 기도 묵상 말씀 창세기 8장 20절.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. 창세기 8장 21절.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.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. 하나님 감사합니다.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물고기는 물속에, 새는 하늘에, 나무는 땅에 살아야 합니다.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행복합니다. 행복한 자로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노아가 하나님께 예배드린 것처럼 한 사람의 예배와 그 중심을 보시고 지역과 후대를 살리는 축복을 오늘 예배드리는 저에게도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. 하나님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